안녕하세요. 보배단입니다. 시월 십일 중국 던파 퍼섭 패치가 공개되었는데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추적에 상위 칠십 퍼센트 명성 제한이 추가되고 교환 가능 자는 항아리 구매 제한 횟수가 월간 오백 개로 제한됩니다. 최근 안 좋은 중국 던파의 경제 때문에 조치가 들어간 모습입니다. 다음은 초월의 의지 상점에 한국에는 없는 보이드 소울 에픽 세트 변환서, 상급 던전 고유 장비 레전더리 승급서가 추가됩니다. 추가로 제작기에서 흑아 태초 제작서 변환서가 추가됩니다. 재료는 흑아 태초 제작서와 삼백만 골드입니다. 초월의 의지 상점에서 한국에는 없는 아이템을 추가한 이유는 중국 던파인의 황혼전이 늦게 출시해서 한국과 중국의 파밍 격차를 좁히기 위한 의도로 보입니다. 흑아 제작서 변환서는 현재 중국 던파의 황금향 흑아 태초 제작서의 가격이 향수와 비슷하기 때문에 시세 안정화를 위한 패치로 보입니다. 다음은 콜라보입니다. 중국 애니메이션인 돼지 협객과 콜라보를 진행하는데요. 도대체 중국 던파는 자본도 많으면서 왜 항상 이런 콜라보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곰돌이 푸 스폰지밥 하츄핑 콜라보라도 하지 그러세요. 어쨌든 이벤트는 출석 이벤트로 메인 보상은 피로 영약 숭배자 프리 패스 찬란 영롱 문패가 있습니다. 머리 아바타나 이모티콘도 있긴 하지만 그냥 있으니만 못합니다. 마지막은 출석 체크 이벤트입니다. 적정 레벨 던전 또는 상급 던전을 삼 회 클리어하면 보상을 얻으며 일 일차는 숭배자 프리 패스 다섯 개, 이 일차는 숭배자 프리 패스 다섯 개의 종말의 계시 백 개와 투암포 열 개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삼 일차는 숭배자 프리 패스 열 개, 사 일차는 숭배자 프리 패스 열 개의 종말의 계시 이백오십 개와 화려한 종말의 문패 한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 일차가 완료되면 아래 누적 숫자가 쌓이며 일 일차 보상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사 일차 미션을 이 회 완료하면 심숭이 프리 패스 두 개, 삼 회는 십 증폭권, 오 회차는 에픽 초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던파 퍼섭에 업데이트된 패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한국도 초월의 의지 상점을 개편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